네, 매미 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는 초가을 날씨인데요. 저는 지금 충청남도 논산시 노성면 병사리에 있는 파평윤씨 재실이자 덕포공 윤진의 재실이 선영과 함께 조성되어 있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충청남도 문화재 자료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재실은 무덤이나 사당 옆에 선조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려고 지은 집을 보통 이야기합니다. 이곳에 재실과 선영이 마련된 것은 윤창세라는 인물이 아버지 윤돈의 묘를 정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파평윤씨 재실은 조선 선조 때로 임진왜란 직전인 1574년 처음 건립된 이후에 1630년대에 윤순거가 선조들의 묘소를 지키기 위해서 지은 수호사, 그리고 한말에 지은 영사당, 성경제, 관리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후손들이 재실 옆에 살면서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묘역과 재실이 처음 조성될 수 있도록 준비한 윤창세라는 인물의 묘비가 저 멀리 소나무숲 저수지 옆에 세워져 있습니다. 비문에 의하면 1634년에 건립되어 있고요. 그곳으로부터 약 200-300m 떨어진 곳에 이와 같이 묘역과 재실이 현재 조성되어 있습니다. 재실은 거의 대부분 맞배지붕과 팔짝지붕이 혼합되어 있고요. 기둥은 다 사각형 기둥을 사용했습니다. 제사 건물이기 때문에 그렇죠. 건축물은 중수가 이루어지면서 근현대 건축 기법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평윤씨 재실은 보통 경사라고 하는데요. 경사의 원래 의미는 묘역 근처에 묘지기가 사는 작은 묘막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경사 앞에 파평윤씨 노종파 경사 대종중이라는 세로로 뜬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무덤들이 즐비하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파평윤씨 노종파 대종중 묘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윤창세의 아들인 윤전의 신도비가 건립되어 있는데요. 이 신도비는 1821년 10월 달에 건립되어 있습니다. 파평윤씨 노종파의 비조인 윤돈의 묘가 제일 위쪽에 있고요. 그 아래에 임진왜란 때 팔자기군을 이끈 윤창세의 무덤이 있고 그 후손들이 즐비하게 상하좌우로 묘역을 구성하고 있고요. 신도비도 함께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곳은 조선 후기 조성된 재실과 묘역이 함께 조성되어 있고 당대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 재실 건축과 함께 양반 사대부가의 묘역 조성 기법을 잘 전해주고 있는 곳입니다.